와룡봉추입니다. 10월의 마지막 거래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고 우리 시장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공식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아침에 장전 뉴스로 올려드리는 새로운 채널에서 올려드리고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거기서는 종목이라든지 섹터들 언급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먼저 미국 시장 얘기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오전 시장의 상황 말씀을 드리면서 미국 시장 오늘은 좀 눌림이 좀 나와야 될 텐데 이 밑으로까지 열려는 있고 옆으로 21선 지지하면서 옆으로 기기를 좀 기대한다 정도 선이었는데 그 말씀드린 부분이 무색할 정도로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급반등이 나왔던 부분은 애플의 이 힘 때문이었는데 애플 하나 때문에 사실은 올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애플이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반도체 섹터들을 전체적으로 끄집어 올리는 역할을 했고 그게 수급확산으로 연결이 됐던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 경제 지표들 몇 개부터 먼저 보면요. 9월 PCE 발표가 됐는데 일단 0.3% 요걸 보면서 할까요? 0.3% 정도 오르는 상태로 전월 대비 오른 상태가 됐는데 컨센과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컨센에 부합하는 정도였고 전년 대비로 보면 6.2% 상승이었는데 컨센이 6.3%였으니까 컨센보다는 약간 낮았어 뭐 이런 정도 얘기할 수 있는 정도고요. 근원 PCE 같은 경우 0.5% 정도 오르면서 더 많이 올랐습니다. 컨센과 똑같은 정도의 수준이었고 전월과도 똑같았습니다. 다만 전년 대비해서는 5.2에서 5.1로 0.1% 정도 내려왔다라는 게 그나마 위안거리 정도였는데 일단 계속해서 더 상승으로 또 돌아섰다라고 하는 부분은 분명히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 아직도 수치는 매우 높은 상황. 그렇다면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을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아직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어제 그러니까 금요일 날 이 미국 시장 상승을 이끌었던 주요 지표 중에 하나가 이 9월 개인소득인데요. 개인소득이 컨센보다도 조금 더 높게 나왔습니다. 이 얘기는 소득이 더 늘었다라는 얘기고요. 그에 따라서 소비 지출 같은 경우도 컨센에 비해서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 소비 지출 같은 경우는 뭐 대면 접촉을 많이 했었던 컨택라고 우리가 한동안 얘기했었던 그런 섹터들 쪽에서 이 확대가 좀 나왔고요. 의류, 호텔, 항공 이쪽에서 소비 지출이 조금 더 강하게 나왔고 이 부분이 이 섹터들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 더 높여줄 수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면서 수급이 조금 위축됐던 수급이 풀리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왔고요. 여기에 또 10월 소비심리지수 역시도 예비치보다도 전월보다도 높게 나오면서 조금 더 시장에 이 온기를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다만 1년 기대 인플레 중간 수치 예비치가 기존 5.1에서 5.0으로 줄었는데 전월 대비 또 올랐어요. 이거 뭐 지난번에 미시간대에서 나왔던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지금 연준 입장에선 기대 인플레를 잡아야 되는데 기대 인플레가 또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분입니다. 상당히 부담스러워요. 주택 지표는 계속해서 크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고요. 그런 가운데 애플, 아마존 CEO가 실적 부진의 원인으로 달러 강세에 따라서 두 자릿수 이상의 이 성장을 기록할 수 있었는데 달러 강세 때문에 그게 안 됐어 라고 얘기하면서 그렇다면 달러 강세가 계속 될 수 있을까? 될 수 있다면 만약에 달러 강세가 계속 지속된다라고 한다면 기업들의 실적은 계속해서 안 좋을 거야. 근데 만약에 달러 강세가 더 이상 진전되지 않을 수 있다면 그렇다면 이 기업들은 다시 이 성장률이 괜찮아질 것 같은데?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됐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달러 강세 지속의 불투명성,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가능성, 유로존이나 영국 우려 완화 이런 부분들이 같이 겹쳐 들어오면서 수급 확산을 좀 만들어냈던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나머지는 뭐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미국 시장은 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11,000포인트를 넘어간 건 반갑습니다만 조정을 좀 줘야 되는 구간쯤 왔는데 지금 최근 반등이 너무 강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 상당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걸 보면요. 나스닥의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해서 1차 저항선은 일단 돌파가 된 상태잖아요. 그리고 2차 저항선을 최근에 지금 다시 만들고 있는 상태인데 이것까지도 지금 이렇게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것까지도 지금 올라온 상태고요. 다우 같은 경우를 보면요. 다우는 이거 지금 이미 다 넘어갔죠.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지난 8월 달에 고점 찍었을 때 그 수준 근처를 지금 간이 많이 하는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겁니다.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그때와 이때와 지금 바뀐 게 뭐가 있을까요?
크게 보면 없습니다. 계속해서 인플레는 높은 상태 유지하고 있는 그 모습이고요. 이때 당시에도 연준의 어떤 피봇 기대감이 있었던 거잖아요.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왔던 건데 지금도 그거 외에는 바뀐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건 좀 과도하게 올라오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S&P 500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올라온 상태가 돼버렸거든요. 이거 지금 너무 과도하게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게 오히려 좀 더 불안정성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FOMC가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근데 이번 달은 무조건 뭐 75bp 이건 뭐 거의 확정적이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11월 달은 이건 뭐 시장이 이미 다 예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뭐 문제가 안 될 것 같다. 그러나 문제는 12월인데 12월 아직 11월 지표가 아무것도 나온 게 없습니다. 없는 상태인데 12월 50bp 가능성이 좀 높아 닉 기자의 지난주 이 기사 하나 때문에 이렇게 지금 올라왔어요. 물론 이거 하나에다가 그 뒤에 이 유로존 ECB라든지 그리고 캐나다라든지 이쪽에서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왔잖아요. 이제 그 부분이 조금 더 가세가 된 부분이 있기는 한데 이게 지금 이렇게까지 아직 확정된 상황 아니고 아직까지 인플레 지표들 높게 나오고 있는 상태고 고용 견조한 상태고 이런 상태인데 너무 빨리 조심스럽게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반영이 조심스럽게 돼야 되는데 너무 많이 올라오고 너무 빨리 올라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거 증시가 이렇게 올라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기대 인플레가 다시 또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미 조금 다시 꺾여서 올라왔잖아요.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파월 의장이나 연준 위원들 입장에서는 11월 FOMC 이후에 기자회견 및 각종 발언들을 할 때 매파 일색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얘기를 할 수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왜? 지금 이렇게까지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이 얘기를 공식화 시켜버리면 이거 감당 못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카시카리 총재 얘기했었잖아요. 이때 당시에. 이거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 너무 부담스럽다. 이거 뭐 도대체 뭐냐 이거. 그리고 나서 이렇게 팍 꺾이고 나니까 아 이제 좀 소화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연준 입장에서도 지금 이게 올라가는 것 자체가 기대 인플레가 같이 올라가는 것과 시장의 유동성 풀리는 것, 그러면 인플레를 못 잡는 것, 이거 같이 연결 다 돼 있기 때문에 지수가 이렇게 반등을 강하게 주는 걸 상당히 부담스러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인데 지금 미리 지금 이렇게까지 반응을 해버린다라고 하는 건 이후 FOMC 이후에 그러니까 FOMC에서 강경한 얘기를 하기가 훨씬 더 쉬워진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이제는 눈치 봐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이거 눈치를 안 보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게 되면 이후 연준 입장에서 50bp 우리는 공식적으로 얘기한 적이 없어. 아직까지 금리 인상 속도 조절 얘기한 적 없어. 앞으로 당분간 계속 더 올릴 거야. 5.5%, 5.25까지 올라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다면 시장의 기대를 확 꺾는 게 되겠죠.
그러면 지수 확 내려갈 겁니다. 다시 또 이 저점 또 테스트를 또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샴페인 터트려 버리면 그에 대한 대가를 더욱 지독하게 겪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눈치 보면서 밑에서 기어야 돼요. 연준한테 진짜 납작 엎드려야 되는 상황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나와줘야, 아, 그래, 이제 뭐 지수, 지금 시장도 불안한 상태고 지수도 안 좋은 상태인데, 인플레 아직까지 좀 높기는 하지만 좀 꺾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뭐 고용도 지금 조금씩 둔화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가 속도 조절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의 흐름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 미리 터트려 버리면 훨씬 더 잔혹한 연준의 결정이 나올 가능성 높아진다. 따라서 이제부터는 기어야 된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내려와야 됩니다. 이게 금요일날 사실 애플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 거이긴 한데 너무 부담스러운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이제부터는 밑으로 기어야 됩니다. 오늘 다시 11,000포인트 밑으로 내려와야 되고요. 사실 그 전에 제가 여기서 옆으로 기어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만약에 이 구간에서 옆으로 기면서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해줬으면 그러면 여기서 그냥 길 수 있는 상황이 나왔을 텐데 그 이후에 얘가 이렇게 또 올라가는 흐름도 나왔었고 특히 나스닥은 상대적으로 좀 덜했지만 대형 기술주들의 실적 악화 때문에 다우라든지 이런 애들 너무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이제는 눈치 보고 떨어져야 됩니다. 이제는 떨어져서 조정을 줘야만이 11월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것이다. 여기서 계속 올라가게 되면 11월 시나리오가 또 꺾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 지수 밀려야 한다. 지금 이렇게 좀 제가 직접적으로 대놓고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조금 위험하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그 일전에 이 닉 기자라고 하는 이분이 연준 위원들, 고위 위원들하고 굉장히 친하다라고 하는 쪽에서 미리 지난번처럼 한번 흘린 거 아니야 라는 것 때문에 시장이 급격하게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했던 건데 주말 동안 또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기사도 또 한번 또 올라왔잖아요. 지금 뭐 저축률도 충분히 높은 상태라서 연준 아직까지는 충분히 더 올릴 가능성도 있어. 그럴 가능성도 있어. 이렇게까지 언급할 정도로 한 발 물러섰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까지 나왔는데 계속해서 지수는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기대감으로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되면 연준 입장에서 무조건 눌러야 됩니다. 밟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시작해서라도 일단 밀려주는 흐름이 나와주기를, 그러니까 연준의 눈치를 보면서 밀려주는 이 흐름이 나와주기를 기대를 합니다.
자, 당장 조금 우리 힘들어도 이게 이후 흐름을 봤었을 때 맞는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 갭상승 이후에 지금 이 음봉을 기록하면서 밀리고 있잖아요. 지금 강보합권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살짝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장 보면요. 수급적으로 보면 외국인들 선현물 올 매도 중입니다만 거의 관망 정도의 흐름입니다. 거의 뭐 지금 눈치 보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게 지수가 약간씩 밀리는 상태로 약보합권 또는 뭐 한 0.5% 정도 하락권 정도 전후에서 밀려줘야 된다는 거죠. 오늘은 우리가 미국 시장의 상승을 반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가는 게 맞겠습니다만 미국만큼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올라갈 수는 없고 조금 눌리는 상태인데 요거보단 조금 더 올라와 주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지금 현재 중립 이하입니다. 안 좋습니다. 지난주부터 제일 큰 문제가 지수가 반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전체적인 수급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불안정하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시장이 불확실성 구간에 있다 보니까 투심이 지금 살아나지 못한다. 그러니까 지수만 올리는 상황들 계속 발생하면서 수급 확산세가 안 나타나는 이런 모습들이 전형적으로 좋지 않은 장세의 흐름, 지수만 올라가는 장세의 흐름, 소외되는 흐름, 대부분 종목들이 이런 흐름들이 계속 나왔는데 지금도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거 0.5% 왔다 갔다 거리고 있습니다만 삼성전자가 지금 3% 가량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삼성전자 이 3%의 급등 빼면 이거 마이너스란 얘기잖아요, 결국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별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은 겁니다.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지금 상당히 좋지 않은 부분이 이 부분을 크게 또 자극하고 있는 부분도 있는 거고요. 일단은 조금 아쉽습니다만 조금 더 올려주면서 수급 확산이 약간은 좀 더 나타나주는 흐름. 그래야 이후에 FOMC의 눈치를 보면서 밀릴 때 우리도 좀 견조하게 버텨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오늘 지금 움직이고 있는 섹터는 오늘 저희 이 다른 채널에서 매일 아침 장전 뉴스 해석해드리고 섹터 종목들 말씀드리는 거에서 오늘 사료 섹터들 말씀을 드렸었죠. 비료 사료 섹터들. 일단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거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곡물 수출 금지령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이 안타까운 주말 동안 안타까운 사태가 좀 있었었죠. 이태원발 사고가 있었는데 뭐 고인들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우리 뭐 주식 얘기를 중심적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사실 이 얘기를 별로 안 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시장에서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이 음압병실이라든지 이런 쪽 섹터들이 움직이다 보니까 지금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
그 외에도 뭐 반도체 섹터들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 상태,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오늘 항공 섹터들 그리고 원자력 발전 섹터들은 오늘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1차 미국에 뺏겼다라는 것 때문에, 근데 2차 이후 민간 그리고 실질적으로 나중에 이게 다 되고 났을 때 한국이 얻어갈 수 있는 이 수익이 어느 정도 될 것이냐라는 거 본다라고 한다면 최종적으로 보면 그렇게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다. 뭐 이런 말씀까지는 오전에 제가 장전에 드린 바가 있습니다. 네, 지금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시장은 현재 한 차례 눌림이 나오고 나서 그 뒤 바닥을 좀 잡아가려고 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환율 지금 큰 변화는 없는 상태고요. 그러고 있는데 오늘 지금 남아있는 상황에서의 변수는 중국과 홍콩입니다. 오전에 나왔던 그 오전 장전 뉴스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중국 내에서도 근로자들이 워낙 지금 봉쇄 조치가 강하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이 되다 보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당장 안 돼서 이것 때문에 결국은 중국을 이탈하는 사람들이 자꾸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중국, 홍콩 시장 크게 뭐 오르고 내리고에 큰 변화가 없다라면 상관이 없겠습니다만 만약에 오늘 급락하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혹시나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 영향을 또 조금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오늘 어쨌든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시장은 미국 시장의 상승에 비해서 우리가 상승률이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긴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지금은 조금 더 눌림이 필요한 상황이다. FOMC의 눈치를 봐야 한다. 연준의 눈치를 진짜 보면서 납작 엎드려야 되는 구간이다. 다음은 며칠이라도 사실 지난주 목금 정도부터 좀 엎드려 줬으면 했는데 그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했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부터라도 납작 엎드리는 이런 상황들이 좀 나와주기를 좀 기대를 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어느 정도는 좀 이게 아래꼬리를 달고 버텨줘야 이번 FOMC 전에 눈치를 보는 구간에서 2260포인트 전후에서 그나마 좀 견조하게 버텨낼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거의 핵심은 이제는 연준의 눈치를 좀 봐야 되는 그 상황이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전 말씀 정리하겠습니다.